명상을 왜 해야 되나요?
음.
뭐 안 해도 된다고 이야기하시겠지만, 개인의 선택이라고 이야기하시겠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상을 지금 수련을 하고 계시고 많은 분들에게 권하고 또 약간 같이 수련을 하는데 가이드 역할을 하고 계시잖아요.
네.
그럴 때 우리가 명상을 왜 해야 될까요?
음.
음.
우리가 명상을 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서의 명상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뭔가를 연습하기 위해서예요.
음.
네. 그러니까 연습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.
근데 무엇을 연습하느냐? 지금 내 상태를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요.
음.
네. 그래서 가장 흔하게 명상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눈 감고 있는 거, 뭐 손 모양이야 어떻든 상관없이 앉아서 있는데, 그렇게 연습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내 상태를 한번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누구는 이렇게 앉아, 앉아 있을 때 몸이 어딘가 불편한 게 느껴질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런 게 알아차려질 수 있고, 아니면 어, 눈 감고 있다 보니까 지금 내 머릿속에 있는 드는 생각들, 아니면은 진짜 뭔가 내 몸 안에서 느껴지는 어떠한 감정들, 그런 거를 알아차릴 수 있는, 알아차리는 기회와 기회를 주고 연습을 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게 우리가 명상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제가 표현하는 거는 기술로서의 명상을 해야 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네, 그래서 그 연습을 하는데, 그러면 그 연습을 언제까지 얼마나? 아니면은 그 연습을 해서 뭐가 좋아지는데요? 왜요? 뭐, 뭐를 위해서 대체 연습을 하는 건데요? 말 그대로 눈을 감고 가만히 앉아있지 않은 때에도 내 상태가 어떤지를 알아차리기 위해서.
음.
네.
음.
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우리가 사실 이렇게 카메라를 앞에다 두고 우리가 이렇게 대화하는 거는 되게 낯선 일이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지금 좀 있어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도 들고 뭔가 말을 되게 잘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든다는 거를 알아차려져요.
음. 음. 음.
네.
계속 단어를 선택하고.
단어를 자꾸 뭔가 더, 아, 더 뭔가 좀 카메라 앞에서 뭔가 진짜로 약간 명상 선생처럼 보여지고 싶어하는 뭐가 조금 더 나을까?
음. 음. 음.
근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내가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를 알아차리고 있다는 거를.
음.
왜냐면은 그동안에 연습을 해온 게 바탕이 돼서 이제는 이게 그냥 습관이 된 거예요. 지금 내가 늘 어떤 상태인지를 알아차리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그런 그 연습이 충분히 되었기 때문에 뭔가 그냥 이 상황에 무조건 휩쓸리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지금 어 이런 상태구나를 알아차리게 되는 거.
음, 음. 음.
사실은 이 오직 이것만을 위해서 명상 수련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기술로서의 명상. 네.
음.
그러면은 또 나오죠. 그러면은 내가 내 상태를 알아차리면 뭐가 좋은 건데요?
네, 그러니까 저도 들으면서 사실 우리가 알아차림이라는 단어가 저희 두 사람이라든가 유가온에서 만나는 회원분들은 되게 익숙한 단어 같이 알아차림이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알아차림이 뭔데?
음.
그리고 명상을 왜 해야 되는지 물어봤는데 알아차림을 해야 된다고?
네.
알아차림을 왜 하는데? 라고 하는 질문이 또 올라올 수 있거든요.
그렇지. 네. 올라와야지 당연한 겁니다.
네, 네.
네. 올라와야 됩니다.
왜 우리는 알아차려야 될까요?
네. 네.
왜, 왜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계속 관찰하고, 어, 그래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?
음. 음.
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? 음.
내가 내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 위해서예요.
음.
다시 말해서 내가 그냥 지금 뭐 이렇게 되게 낯선 환경이 있다고
알레르기가.
다시 갈까요? 네.
<laughs> 어떡하지? 또 다시, 어.
중간에 아마 자르면 될 겁니다. 네.
<laughs> 또 그럴 것 같은데, 근데.
어, 괜찮아요. 할 때마다 자르면 되지.
네. 네.
음. 알아차림이 왜 필요한지.
왜 해야 될까요? 어, 왜 필요할까요?
음. 음.
내 행동을 선택하기 위한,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행동을 선택하기 위해서 준비되어야 되는 거죠.
네.
그걸 알아야 그 다음에 내가 뭘 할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.
네. 음.
네.
내가 그 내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 위해서.
음.
네.
그럴 것 같아요.
또 할 건가요? <laughs>
네.
음.
왜냐면 그 알아차림이 없으면 아마 저희도 당연하고 거의 모두가 알 거예요. 그냥 내가 가장 화났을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. 내가 그리고 그때 무엇을 했는지 만약에 기억을 하실 수 있다면. 근데 어 그리고 내가 그때 했던 행동이 과연 내가 실제로 선택을 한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가 말했, 물어봤을 때 아, 나 그때 화나서 그랬어 라고만 얘기를 하는지.
음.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을 한 건지 아니면 특정한 자극에 그냥 반응한 건지.
네. 네. 그냥 내 감정이 그랬기 때문에 내 행동이 그렇게 했었던 것, 그냥 나온 것인지 아니면 내가 화나, 화난 것을 충분히 인지하고 내가 지금 화가 났기 때문에 나는 이럴 거야 라고 내가 결정을 한 뒤에 뭔가를 했, 했는지.
의 차이가 있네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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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큰 차이가 있네요.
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.
음,
네. 근데 바로 그런 그 선택의 기회, 선택할 수 있는 순간, 그것을 만들어주는 게 알아차림이에요.
음, 음.